안녕하세요. 너랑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선생님, 가끔 제가 왜 사는가 저한테 요즘 물어볼 때가 있더라고요.
음,
물어보면 다른 사람 웃게 해서 나도 웃으려고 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럼 다른 사람하고 나는 뭐가 다른가 생각하면 어떤 사람은 음식을 해서 웃게 만들고 나는 말을 해서 웃게 만들고 어떤 사람은 병 치료를 해줘서 웃게 만들고 그렇게 생각하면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서 자기도 즐거워지는 게 사는 목적이고 사는 방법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주를 가지고 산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럼 재주는 다르지만 사람들은 전부 똑같은 일을 하면서 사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는데 이렇게 제가 든 생각이 이게 합당한 생각인지 괜찮은 생각인지 우리 쌤한테 여쭤봐야지 생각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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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여쭤봅니다.
음. 내가 판사가 아니죠.
아, 그러니까 <laughs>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께 이제 판사가 아니시니까 <laughs> 선생님은 가끔 내가 사는 목적이 뭐지? 이런 질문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그렇게 여쭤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 드리기가 굉장히 죄송하고 내 무식한 걸 폭로하는 것 같아서 하기는 싫지만은 정직하게 얘기하자면 난 그런 목적 없이 살았어.
네. 네. 아, 야, 오늘 또 이거 깊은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선생님. <laughs> 이거 뭐 1년에 몇 번 안 나오는 깊은 이야기가 지금 나오는 느낌이 드는데, 나는,
그래서 이제 내 나이가 이래 되니까 뭐 그 얘기해서 뭐 잡아갈 사람도 없고 뭐, 아, 너 참 잘했다 할 사람도 없고, 왜 그래 살았냐, 바보같이 이할 사람도 없고, 뭐 있다 그래도 그 내가 사는 건 내가 사는 거지, 뭐 그 사람들이 맞춰가서 할 것도 아니고, 그래서 조금 부끄럽기는 해.
네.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네. 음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laughs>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뭐 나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뭐 써붙여놓고 그 대통령 됐다는 그런 우리나라 대통령도 있잖아요.
<laughs> 아, 네네. 그렇지요.
어.
네.
그런 사람은 굉장히 위대해 보이고 뭐 좋다고 그렇게 쓰고 그러는데 그런 처지에 내가 아무 목적이 없이 살았다 이러면 그 말이 너무 성의 없잖아요.
네네네. 네. 아, 근데
근데 이제 조금 내가 성의 없는 것이 아니라는 걸 내가 조금 얘기를 하자면, 어,
예. 저도 그 말씀 듣고 싶습니다. 네.
제일 기초적인 거는 숨을 쉬니까 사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생명이 붙어 있어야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숨을 쉬니까 심심하잖아.
아, <laughs> 심심하다.
그 할 일이 뭘까?
예.
그래서 했어. 다른 사람 학교 가니까 따라서 학교 갔고,
네.
그래서 뭐 대학교 갈 때는 뭐 하는 게 좋겠나 그건 조금 고민을 하다가 이제 선택을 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지내고 이제 이런 인터뷰를 하든지 뭐 이러면 이제 내가 나를 조금 과시해야 되겠다 이럴 때가 있었어, 젊을 때.
음음. 네. 음음. 네 네 네.
그럴 때는 내가 어떤 목적이 있었던 것처럼 말이지.
척하시면서.
어,
<laughs>
의사가 돼가지고 뭐 많은 사람한테 봉사를 해야 되겠다 어떻고 뭐 이러거든.
아, 가난한 사람들과 예. 아픈 사람들에게
근데 사실 내가 의사가 된 거는 그런 목적이 아니에요.
네.
이제 이것도 내가 또 이제 <laughs> 고백을, 이 시간은 고백하는 시간인데 <laughs>
고백을. <laughs> 인생 고백을 하자면 <laughs> 그런 시간이네요. <laughs>
어머니가 여름 방학만 되면 그 위경련을 일으켜.
아, 네 네.
그 나는 이제 시골에 있는 외가에 가서 놀고 있으면 불러들어.
네 네네.
임종하라고. 돌아가신다고.
아이고.
그만큼 아팠어요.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어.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집에 그 주치의처럼 말이지.
네.
가정의 하는 그 동네 병원이 있었어요.
네.
그건 이제 늘 일만 생기면 그거 가서 쫓아가다니까 우리 집하고는 참 친해.
음음. 그러네요.
근데 이제 어머니가 굉장히 위중하다고 생각해가지고 말이지. 그 나를 이제 임종하라고 불렀는데, 이제 보니까 뭐 어머니 정신이 없어.
준비하라고. 네. 네네.
음. 근데 그것도 임종하실 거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병원에 가서 선생님 모시고 오라.
네네.
그게 이제 밤, 그때는 그 저기 통행금지가 있을 때, 어.
12 시까지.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시간이 다 돼 갔는데, 그리고 이제 내 여동생하고 둘이 가서, 여동생 2살 밑인데, 그 내가 그 초등학교 뭐 한 5학년쯤 됐을 거야.
네네네.
그래 이제 그때 병원만 해도 요새 병원은 이제 잘 차려놨지만은 그때는 이제 집에다가 가게처럼 그래 돼 있어.
네. 음음.
그 덧문이 있어. 덧문 사이를 이렇게 그 12시가 다 돼가니까 이제 덧문 사이를 이래 보니까 조수, 그때는 조수라고 있었어.
네 네.
그 면허는 없지만은 그렇게 의료 행위를 하는 조수하고 둘이 그 얘기를 하고 있었더라고.
음음. 네.
말하자면 이제 하루 수입을 이제 정리해가지고 이제 보고하고 이제 그러는 것 같아.
음음. 네네.
내가 뒤다보니까.
네네네. 음음.
그래가지고 뒤다보니까 둘이 있어서 내가 뭐 문을 두드려서 두드리니까 선생님은 이제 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조수가 나와서 문을 열어.
네. 네. 무슨 일이냐?
늘 모셔서니까 뭐 나를 잘 알잖아요.
네. 네네.
어머니가 그러니까 선생님 모시고 그렇게 해서 왔다고 그러니까 선생님 안 계신다 이거.
와.
내가 봤는데.
아, 네.
그래서 내가 봤다 그러니까 네가 잘못 봤다.
아이고.
끝까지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나한테 달래더라고. 내가 가서 그 엄마를 처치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음음. 예.
내가 의사가 돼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늘 보던 병이니까 선생님이 가나 자기가 가나 그래 생각했던 것 같아.
병이니까 네. 아 갔다. 네네네.
근데 내 어린 마음에는 그게 아니잖아.
예.
거절이잖아. 내가 봤는데 선생님은 안 계신다고 거짓말도 하고 말이지.
그렇죠. 예. 없다고 얘기하고. 네네네네.
지는 자격도 없는 게 와서 놔주겠다고 그러니까.
음.
그래서 내가 울면서 돌아왔어.
예.
울면서 돌아오면서 내가 결심한 게 너만 의사냐.
아.
응. 적개심을 가지고 내가 의사가 된 사람이야.
아. 이거 평생 처음 듣는 말씀인데.
어.
예.
처음 하는 얘기야. 적개심을 가지고 내가 의사가 된 거예요.
예.
너만 의사가 아니다. 이게. 의사가 되고 나니까 어떤 점이 나한테 있냐면 말이지. 의사가 뭘 잘못해서 잡혀갔다 하면 그렇게 기분이 좋아. <laughs>
<laughs> 동료가 잡혀갔다는데 기분이 좋아. <laughs> 네.
나쁜 짓 하고, 그러니까 그때도 뭐 나쁜 짓 하는 의사가 어느 직종에도 다 있잖아요.
예예예. 아 참 좀 바로 이해가 되네요, 그 마음이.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의사라고 해서 다 뭐 그 성인군자만 있는 게 아니니까.
예. 예 그때 시골에 우리 의사는 안 잡혀갔는데 잡혀가니까.
그러니까 그 잡혀갔다고 신문에도 나오고 그러면 내가 말은 안 했지만 속으로 통쾌감이 있는 거야.
네. 예. 아하. 네.
그래서 이것도 내가 정신과를 안 했으면 해결 못할 일이에요.
네.
이상하다. 자기도 의사면서 의사가 잡혀갔는데 이래가지고 말이지. 혼자 엄청 생각했어. 내가.
예.
그럼 네가 의사가 된 동기가 뭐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 따져 들어가니까.
그 생각이 나는 거야.
야. 참. 참 아 알다가도 모를
그 이해하고부터는 의사도 예를 들면 제일 내가 그 듣기가 어려웠던 게 뭐냐면 그 환자 가족들이 나보고 좀 친한 사람은 그런 얘기예요. 의사들이 너무 냉정하다 이거야.
예.
이쪽은 사람이 죽어가지고 나가는데도 말이지. 아무 표정도 없이 사망했어요.
네네네.
뭐 이런다 이거야.
음음.
그 가만히 생각해. 나도 좀 그랬어.
네.
그래서 이 변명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음음.
정신과적으로 가만히 생각하면 말이지. 그 가족이 애도하듯이 돌아가시는 자기가 맡았던 환자마다 내가 감정을 그렇게 표현한다면 내가 살아남지 못해.
애도를 한다면 예.
결국은 냉정해지는 것도 자기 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도와주는 거. 네, 네.
그래야 환자를 보지 말이지. 돌아가시는 분마다 상주가 애도하듯이 그만한 감정에서 휩싸이면 살 도리가 있겠어요?
네, 네.
이제 그런 걸 이해하면서 아, 그때 선생님이 <laughs> 없다고 한 거는
없다고 한 게, 나 없다고 해라 한 게, 좀 그제서야, 예.
그제서야 이제 아.
좀 이해가 되셨군요. 아, 정말 오늘은 아주 대박 사건인데요.
<laughs>
선생님이 의사 된 게 숭고한 슈바이처 정신으로 의사 되신 것이 아니라 너도 의사냐 하는 마음으로 되셨다는 거. 근데 그 뒤가 더 감동이네요. 그 뒤에 의사가 잡혀가는 걸 보고 통쾌하시다가 <laughs> 아, 마침내는 그 의사의 마음도 이해하게 됐다는 거.
<laughs> 음,
여기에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선생님, 어떤 마음이시든 의사가 되신 거 전 감사드립니다. 당장 제가 최대 수혜자인 것 같고 많은 분들의 마음의 주름살을 펴주셨으니 제가 그분들을 대신해서 감사합니다.
음, 음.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난 내가한테 감사해. 내가 의사가 안 됐으면 나 같은 의사를 찾아다니면서 약 먹어야 될.
네. 네. <laughs>
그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다면은 그렇다 그래요.
네네네. 예. 아유, 선생님도 셀프 케어를 하고 다른 사람들도 또 케어해 주시는 의사 선생님 되신 걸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이 자리에서 선생님이 이전에 해주셨던 그 논리대로라면 나 없다고 했던 그 선생님께 특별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laughs> 그러지. 예.
<laughs> 네, 어쨌든 모두 선생님 이전에 해주셨던 말씀 중에 지나고 보면 감사하지 않은 사람이 없다. 그 사람 덕분에 내가 됐기 때문에 하는 말씀으로 나도 의사다 하는 이야기로 오늘 너랑 나랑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왜? 그렇죠. 음.
저는 지금까지 너랑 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했던 얘기 중에 이제 오해하실 분도 계시겠는데, 이제 그거 한마디만 더 해드리면, 내가 적개심을 가지고 의사가 됐지만 그 적개심을 푸는 것까지 하셔야 돼요.
네. 네. 아, 그러시죠. 네. 인사에 뭐 다시 하면 되니까. 네. 네.
그건 어떤 계기가 생기든지 뭐 이래서 그게 풀리지 않으면은 나쁜 의사가 돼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것은 의사뿐 아니라 어떤 직업도 마찬가지다.
어떤 직종이도, 그럼요.
예, 이 당부의 말씀 다시 새기고, 네, 다시 똑같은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지금까지 너랑 나랑의 저는 이서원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